지금 음, 복천사 어, 경내로 들어왔습니다. 어, 저번에 들릴 때는 어, 이렇게 들어오지 못했는데 다행히 오늘은 어, 개방이 되어서 어, 영도의 해질녘 풍경을 담고 있습니다. 어, 뭐 사진작가라 조용하게 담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영도 복천사에서 본 부산, 부산 남항의 풍경을 지금 담고 있습니다. 해질녘 시간이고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 경내 종입니다. 음, 관광렌즈로 지금 부산의 전경을 담고 있습니다. 부산 복, 복천사고요. 영도구 복천사. 저런 쪽에 음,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건 자연산 산에서 내려오는 물 같은데요. 이렇게 절 안쪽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음, 시원한 물소리가 들립니다. 복천사 경내의 풍경, 산에서 내려오는 물 같습니다.